안녕하세요. 이인상사입니다. 더워 죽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맨 처음 영상 찍을 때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는 일요일날 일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영상 보시고 이번 주 일요일날 어디 계획 없으시고 타이어 시간 되셔서 가르러 오실 분들은 오늘 이번 주는 연락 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8월 29일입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 오늘도 좋은 거 갖고 왔어요. 그 카니발, 소렌토, 그 다음에 산타페 거기에 들어가는 235 55 19 콘티넨탈 타이어 크로스 컨택 RX 신형 모델이죠. 많이들 좋아하시고 환장하는 그 모델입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 오늘 좋은 거 가지고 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부 오늘 타이어 좋은 거 갖고 왔기 때문에 제가 항상 중고만 팔다 보니까 자 360도로 돌아가면서 영상 찍고 있어요. 그 새 거에 대한 가격을 제가 지금 참 무뎌져 가지고 있었는데 한 짝 살라 그러면 지금 굉장히 비싸죠. 20몇만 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 대분 살라 그러면 거의 돈 100만 원 돈에 육박하고 있어요. 그러고 있는데 이인상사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콘티넨탈 말이 번쩍 써있죠. 얘네는 콘티넨탈을 3개를 찍어갖고 있습니다. 21년 22번째 주 크로스 컨택 RX 235 55 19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, 자 이렇게 보게 되면 21년 두 번째 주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어디 갔느냐, 이렇게 보게 되면 크로스 컨택 RX 235 55 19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우와 싸 어이 최고 크로스 컨택 RX이고요. 그 다음에 21년 26번째 주 동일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, 안에 물을 뺀다고 빼는데도 아까 오전에 비가 많이 왔거든요. 21년 22번째 주입니다. 크로스 컨택이고요. 힘들어 죽겠습니다. 지금 뭐 여기 보이는 타이어들 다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 다 영상 찍고 있는데 들었다 놨다 하려니까 굉장히 힘드네요. 요거 개당 7만원 해서 한 대분 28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한 개 가격에 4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